갈라디아 6장 7절 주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스스로 속이지 마라. 중요하니까 읽어서 새겨놓읍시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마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제가 저뿐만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깨달은 지혜, 지식 총망라해서 가장 좋은 지식 딱 하나만 고르라면 세상에서는 이 지식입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최고 지식. 이것이 교회로 오면 최고의 성경, 심는 대로 거둔다. 뭔 얘기하려고 그러는지 아세요? 좋은 거 심자 하고 막 이 얘기를 우리 온 대한민국 전 세계 사람이 다 들어야 돼. 예, 옆 사람한테 꼭 얘기해 줘. 꼭 좋은 거 심읍시다. 좋은 거 심으면 좋은 게 나는데 안 좋은 거 심으면 안 좋은 게 나는 거. 아유, 좀 깨달아요.